지금 장 보러 가려고 버스 기다리고 있어요. 쓰레기 같지만 이거 다 판트해야 되라, 판트해야 돼서 가지고 나왔습니다. 여러분, 저는 방금 장을 보고 왔습니다. 여러분, 저는 지금 장을 보고 왔어요. 오늘 저녁에 중국식 샤브샤브인 훠궈 해 먹을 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뭐 샀는지 보여드릴게요. 우선 첫 번째로 과자 샀습니다. 근데 버스 기다리면서 조금 먹었어요. 크런칩스거든요. 이거 진짜 정말 맛있어요. 소금맛, 소금만 뿌려진 건데 제 생각에 여기 독일에서 파는 칩들 중에 최고인 것 같아요. 이거 샀고, 두 번째로 보이는 거는 맛살, 맛살도 넣어 먹을 거라서 맛살도 샀어요. 오늘 세일하더라고요. 그 다음에 콜라. 밥 먹으면서 뭐 마셔야 하니까. 그 다음에는 당면 샀어요. 사실 이거 어제 아시아마트 갔을 때 샀거든요. 근데 집에 와보니까 당면이 없는 거예요. 계속 찾아봤는데도 없어서 보니까 아마 아시아마트에다 계산만 하고 그냥 계산대에다 두고 온 것 같아요. 근데 이런 일 좀 저희한테 빈번히 일어나거든요. 항상 조심해야 되는 거. 뭐였지? 그 다음에는 따단! 버섯입니다. 버섯도 넣어 먹으면 맛있죠? 그 다음에 땅콩 소스도 샀어요. 중국에서는 고기를 땅콩 소스에다 찍어 먹거든요. 그래서 저도 사봤습니다. 이제 그 다음에 배추! 배추도 넣어 먹으려고 샀고요. 그 다음에 Frischkäse. 이거는 평소에 빵 발라 먹어야 해서 샀어요. 다 먹었거든요. 그리고 쌀 샀습니다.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밀시라이스가 가장 한국에서 먹는 쌀이랑 비슷해요. 동그랗고, 어, 작고. 그 다음으로 맥주 두 개 샀어요. 저는 술을 거의 잘 안 마시는데 이거는 타기를 위해서 샀습니다. 노말이랑 그리고 라들러 샀어요.
그 다음에 고기인데요. 저희는 이 고기를 레알 정육점에서 사요. 자, 보면은 오늘은 두 가지 샀거든요. 이거는 소고, 아, 이거는 돼지고기, 그리고 이거는 소고기예요. 그 다음으로 또 산 거는 계란. 귤도 한 박스 샀습니다. 아, 그 다음에 어, 훠궈 소스 보여드릴게요. 저희가 어제 아시아마트에서 청경채 샀거든요. 청경채. 그냥 일반 마트에서 사는 것보다 훨씬 싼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숙주도 샀고, 숙주, 마지막으로 어, 샤브샤브에 들어갈 소스예요. 짜잔. 그냥 이거 사서 물에다 끓여서 먹으면 되는데 이 소스는 제가 중국 친구한테 물어봐서 추천받았어요. 이게 가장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럼 저는 이제 고기를 썰어 볼게요. 이걸로 고기를 써는 거예요. 네, 이제 그럼 고기를 썰어 볼게요. 어떤 식으로 썰리냐면 막 예쁘게 썰리지는 않지만 샤브샤브에 넣어 먹을 수 있을 정도의 이렇게 얇은 두께로 고기가 썰립니다. 네, 재료 준비가 다 끝났어요. 고기랑 배추, 청경채, 숙주, 맛살, 버섯. 이제 이 냄비에다가 기름을 넣고 저 양념을 볶은 다음에 물을 넣고 물이 끓으면 이제 먹으면 돼요. 짜잔!